오늘 이 아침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베풀어 주시고 아무도 살아본 적이 없는 새날을 모든 호흡 있는 자에게 베풀어 주셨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길을 아시고 우리의 인생을 처음과 끝까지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릎 꿇어 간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예, 누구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이 하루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셨는데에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우리 주님께 부탁합니다. 우리의 이 하루길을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오늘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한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일 장 앞절에서 이제 도마가 나사로도 죽었고 예수님도 죽자 라고 말씀하시니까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도마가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도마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아주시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면 자연히 진리를 알도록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 생각하고 행동할 때 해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시급한 때에는 우레와 천둥 같은 소리로 책망하시기도 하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가 조금 잘못 생각하고 조금 잘못 행동했을 때에 그때 그때마다 아주 우레와 천둥 같은 소리로 우리를 책망하신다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못 삽니다. 어디 두려워서 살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당시에는 잘했다고 생각했고 자신의 행동에 부끄러움을 몰랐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생각나게 하실 때에 자신의 잘못과 부족함을 발견하게 되면 더 깊은 회개를 통해 깨닫게 되고 돌이킬 때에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날마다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하여 빛을 비춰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십칠 절 후반부에 보면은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나흘은 소망이 전혀 없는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상태를 나타내 줍니다. 죽은 지가 이미 나흘이나 됐대요. 가망이 없다는 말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이 하루는 좀 더 깊은 의미에서 천년을 의미합니다. 나흘 동안 인간은 죽음의 자리, 즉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왜 나흘인가 하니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그 햇수가 정확히 사천 년입니다. 그래서 이 나흘이라는 말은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인간이 죽어 무덤에 갇혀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서 홈스 박사라는 사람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지구의 나이가 사십오억 년 전이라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후에 과학자들은 이 사십오억 년 전이 정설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성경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언제 지구가 창조되었는지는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 족보를 기록해 놓았는데 사망한 나이, 자녀를 낳은 시점까지 정확하게 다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준하여 거꾸로 계산하여 올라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 사천 년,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후 오늘날까지 이천 년, 그래서 도합 육천 년이 지구의 실제 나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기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타락한 인간은 그의 무덤, 즉 죽음의 자리에 있은 지 이미 나흘, 즉 사천 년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성경이 상세하고도 정확하게 기록된 데 대하여 그저 놀랄 따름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의 나이를 계산하면 아담 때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사천 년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면서 참으로 성경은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나 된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때에 십팔 절에 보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이 베다니를 지리적으로 잘 설명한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문하러 베다니에 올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리면 십 리 정도 되지요. 십 리 정도는 옛날에는 다 걸어 다녔습니다. 이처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었다는 그 지리적인 특징을 기술한 것은 많은 유대인들이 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둘째로 이 나사로를 살린 곳이 예루살렘에서 아주 가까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베다니는 유대교의 본부격인 예루살렘에서 불과 약 이 마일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의 죽음을 위문하기 위하여 걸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니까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당시에 마르다와 마리아와 그리고 이 나사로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그들 그 자매를 위문하러 왔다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유대인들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참 위로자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위로자는 오직 하나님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늘의 위로자만이 고통받는 영혼에게 평화를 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그곳에 모였습니다. 여기에서 지금의 이 사태를 역전시키는 하나님의 지혜를 주목해 보십시오.
나사로의 죽음으로 더 많은 목격자들이 나사로의 부활을 목격하게 되었고, 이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은 더욱 확고하게 증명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지배하시는 손이 이 일을 이렇게 계획하셨으므로 산헤드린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마지막 위대한 표적에 대하여 누구도 부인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능력이 이 일을 계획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시고 이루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것은 절망적이었고 슬픈 일이었으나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한다면 낙심할 일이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베다니로 오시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같은 자매인데도 어찌 그래의 성격이 다른지요. 쌍둥이도 성격이 다르다고 합니다. 마르다의 성격을 완전히 드러내주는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마을로 들어오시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마중하러 나갑니다. 그런데 그때에 마리아는 집에 앉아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 자매의 각자의 특징적인 기질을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마르다는요, 적극적이고 흥분하기 쉬웠고 분주하고 감정을 잘 드러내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곧장 맞으러 갑니다. 그러나 조용하고 온화하고 사색적이고 온유한 마리아는 소극적으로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사람들은 꼭 묻습니다. 목사님, 누가 더 낫나요? 뭘 따지려고 하세요? 두 사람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누가 낫고 누가 나쁘고가 아닙니다. 그들 모두는 모두 소중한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양들입니다. 그래서 급한 분은 급한 분대로 쓰시고 느린 분들은 느린 분대로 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급한 성격의 마르다는 예수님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마르다가 예수님께 우리가 소식을 전했는데도 왜 빨리 오지 않았습니까? 라고 비난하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의 오라버니가 죽었으니 얼마나, 얼마나 얼마만큼 슬픔과 애통과 탄식이 있었겠습니까? 그녀의 슬픔을 다 쏟아내는 말입니다. 마르다의 이 말은 이 자매에게 고통스러웠던 나흘 동안 그들을 사로잡고 있던 생각이 무엇이었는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이와 비슷한 말을 합니다. 후반부 삼십이 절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뵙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이 두 자매의 생각이 그렇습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제한시켜 생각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 자매의 생각 속에는 자신의 오라버니가 아무리 쇠약했을지라도 예수님께서 계시기만 하셨다면 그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사로가 죽은 바로 그때에도 예수님께서 그를 살리실 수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여기에 머무르게 됩니다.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들의 생각은 예수님의 능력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는 행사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여 그 능력을 제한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기도함으로 역사가 일어난다고 어떻게 믿을까요? 예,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과 모든 것들을 초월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파라과이에서 청소년 겨울 수련회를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에 있는 교회에서 선교팀들이 거기에 도착해서 함께 청소년 수련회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진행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시간과 공간과 환경에 제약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이곳에 계시지 않으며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우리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스데반을 보십시오. 그가 눈을 들어보니까 그 멀리 계신 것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멀리 계신 것 같이 보이고 느껴질지라도 먼 곳에서도 그의 말씀만으로 백부장의 하인과 왕의 신하의 아들을 낫게 해주신 것을 잊지 마시고 언제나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귀 기울이시는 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믿음으로 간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르다는 주님께 이렇게 다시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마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자 하나님으로 인식하였다면 이와 같은 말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마르다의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요청하시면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지금 이 마르다는 예수 그리스도는 그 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로 함께 거하시는 분임을 깨닫지 못한 겁니다. 이것은 로마 캐도릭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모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님께 구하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이런 잘못과 같은 방식입니다. 우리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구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구하고 그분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흘은 아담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그날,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인간이 무덤에 죽음의 사망 권세에 갇혀 있는지 사천 년이 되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인간을 깨우러 인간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오신 놀라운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죽었던 우리들에게 생명을 가지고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나사로가 죽은 것은 분명히 자매들에게 있어서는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은 베다니의 많은 유대인들을 모으게 하셔서 나사로의 죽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며 그 부활의 능력을 온 만방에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벌어진 많은 일들이 때로는 슬픈 일이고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었으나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일어난 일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마르다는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주님을 신뢰했지만 그들은 주님이 멀리 계시면 주님의 능력이 역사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도 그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이 멀리 계신 것 같고, 우리가 간구할 때에 주님이 내 간구를 듣지 않는 것 같아서 역사되지 않는 것 같이 생각되나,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제나 우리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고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 계셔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간구에 우리의 요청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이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을 의지하고 이 한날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를 지금도 붙잡고 인도하고 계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